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생활을 함께할 1학년 학년부장 강창우입니다. 우선 남녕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입학을 앞두고 설렘 반 걱정 반 많은 고민을 하며 생활하고 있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어떤 고등학교 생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고등학교 생활을 잘 해나가기 위해서는 이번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생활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수업을 듣고 시험을 보고 다양한 활동을 한다는 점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여러분의 자율적인 선택과 그에 따른 책임이 매우 강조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 하나하나가 3년 후 대학 입시 결과와 직결되기 때문에 한순간도 스스로에 대한 통제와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그리고 그 의지를 갖추고자 노력한다면 저를 비롯한 우리 학교의 모든 선생님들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결과물이 최근 몇 년간 우리 학교의 뛰어난 대학 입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학교는 제주시내 인문계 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도 중요하지만 대학 입시 성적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남녕고등학교를 선택한 이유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목표와 선생님과 학교의 목표가 다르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추고 생활한다면 3년간의 고등학교 생활이 무척이나 힘들겠지만 스스로 성장해가고 있다는 즐거움을 통해서 힘듦을 극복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서 학교를 당당하게 졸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목표를 위해 우리 학교에서는 대학 진학과 진로 선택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학 중점 프로그램입니다. 신입생 길라잡이 책자와 홍보 자료를 통해 내용을 파악하실 수도 있고, 학기 초 과학교과 시간에 과학 선생님들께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두 가지 활동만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CCPC 남녕 창의융합 프로젝트 동아리 활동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팀을 조직해서 실험의 전체 과정을 자기주도적으로 수행하는 동아리입니다. 심층적인 주제에 대해 스스로 실험을 설계하고 진행할 수 있으며 지속적으로 컨설팅을 통해서 실험 내용을 보완하고 심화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자기주도성, 탐구 역량을 다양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 4회가량 운영되는 사이언스 데이 활동입니다. 교과서를 통해 이론적으로 학습한 내용을 실제 실험을 통해 가지고 확인해 봄으로써 이론과 실제의 차이, 정확한 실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팀원 간 의사소통 방법, 실패에 대처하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직접 몸으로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남녕 수학과학 한마당, 수학축전과 과학축전, 창의체험의 날 행사 등 수학, 과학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는데요. 이공계열 쪽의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NCCPC와 사이언스 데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문사회 관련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학교는 독서를 통한 글쓰기와 말하기 활동을 매우 중시합니다. 진로희망 분야에 상관없이 독서와 글쓰기, 말하기는 대학에서 요구하는 기본 소양이라고 볼 수가 있죠. 통찰력과 창의력, 비판적이고 합리적인 사고, 인문학과 자연과학을 아우르는 융합적 사고가 발현되기 위해서는 책을 읽고 책의 내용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프로그램을 중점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토크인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말하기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에 대한 글쓰기 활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글쓰기 활동의 근거를 다양한 책과 연구 자료를 통해서 마련하고 그 과정과 결과를 동료들 앞에서 직접 말하고 평가받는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토크 활동입니다. 사전에 행복이나 정의와 같은 추상적인 주제가 제시됩니다. 이 추상적 주제에 대해 다루고 있는 책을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읽고 책 내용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주제를 끄집어내서 글쓰기 활동을 수행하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작성한 글을 바탕으로 왜 책을 읽어야 하는가, 독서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공유 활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독서 토론 캠프입니다. 자율적으로 관심 분야가 일치하는 친구들을 모아서 팀을 조직하고 책을 선정하고 책 내용을 바탕으로 토론 논제를 설정하여 이제 토론에 참여하게 됩니다. 팀 대항 토론을 펼치게 되는데요. 토론에서 이겼다면 이길 수 있었던 전략이 무엇이었는지, 졌다면 왜 졌는지를 논리적으로 파악하는 과정을 통해 효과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주장할 수 있는 전략을 향상시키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과학 관련 프로그램 2개와 인문사회 관련 프로그램 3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일회성 프로그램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친 프로젝트 활동이며 활동 기간 중에 선생님들께서 지속적으로 컨설팅을 하고 동료들의 평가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의 변화와 성장을 스스로 직접 느낄 수 있다는 의미죠. 제가 말씀드린 5개 프로그램의 경우 기회가 있을 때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을 들으면서 과연 내가 저 활동들을 잘 해낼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스스로와 선생님을 믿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신다면 모두가 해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보다 고등학교 생활을 잘 해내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이번 겨울방학을 헛되게 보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개학 후 3월 넷째 주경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보는 전국연합학력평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3살 버릇 80까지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죠. 첫 시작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고등학교에서 처음을 어떻게 시작하느냐는 3년간의 생활을 예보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신감 있게 고등학교 생활을 시작하기 위해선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실험은 벼락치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개학 후 시작해야지 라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기적이나 행운을 바라지 마시고요. 겸손한 자세로 꾸준히 학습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중학교 마지막 겨울방학 기간을 통해서 갖추기를 당부드립니다. 입학 후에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고 정신없이 시간이 지나갑니다. 겨울방학 기간 동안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생활 패턴을 만들어 놓는 것이 고등학교 생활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항상 학생다운 신분에서 학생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신입생 길라잡이와 학교 홈페이지를 보시면 우리 학교 학생생활 규정과 상벌점 내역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규정을 지키고 안 지키고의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일 수 있으나 규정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상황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의 자유의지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남녕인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떠올리면서 규정과 관련된 사항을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규정에 대해서는 개학 후 학생부 생활지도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꼼꼼하게 내용이 전달될 것입니다. 멋지게 준비된 모습으로 3월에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남녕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